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은 따로 있고요.
네.
동작구에 있는 대방 현대 1차를 투자 목적으로 1년 전에 제가 매수를 했는데요.
네.
그 아파트가 지금 계속 제가 가지고 가도 전망이 괜찮은지 아니면 전망이 별로 안 좋으면 매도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지 한번 전망 좀 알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락 잘 주셨고요. 지금 인사부터 나눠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얘는 거의 30년이 다가갑니다.
네.
그죠?
네네.
자, 우리 아파트가 30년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큰 의미를 주는데 이 의미는 30년이 되면은 재건축을 진행해도 되는지 할 수 있는 그 시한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재건축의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서 안전진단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럼 이 재건축이 되었을 때 이게 재건축이 잘 되겠다, 안 되겠다 하는 여부는 건물이 노후되고 이런 것도 존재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짓고 나면은, 새 아파트 되고 나면은 나중에 가격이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조합원들이 그 물건을 갖고 있는 분들이 별로 추가 부담은 별로 없이 가게 되면은 많은 이익을 챙기게 되죠.
네.
그것을 우리가 사업성이라 그러는데 이 재건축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와 그렇지 않은 아파트는 가격의 행보가 완전히 달라져요.
네.
30여 년이 지났는데 재건축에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다 그러면 가격대가 결코 강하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 여부가 가장 중요한데 얘는 재건축이 거의 불가능해요.
네. 아,
거의. 왜냐하면 현재 이미 중고층으로 충분히 용적률을 다 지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한다면 1대1 재건축이나 이런 정도 해야 되는데 1대1 재건축도 그리 녹록해 보이진 않아요.
음,
이게 어느 세월이 될지 또 주민들이 그만큼 돈을 다 내고 가야 되는데 그리 쉬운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이런 아파트는 전체 시장 가격이 다 올라가려면 얘도 좀 따라가요. 좀 따라가고 그러지 않으면 이거는 아파트 시장 가격 흐름에서 제일 약하게 움직이는 그런 아파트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걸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거는 결코 옳지 못하다.
네.
이런 측면에 하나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우리가 아파트라는 것이 지금까지 보면 이렇게 가격이 올라온 게 아니고요.
아, 네.
가격이 올랐다가 조정됐다가 올랐다가 조정됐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 정점에서 이 고점 부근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이 여기서 이만큼 왔으니까 또 올라갈 거야 이렇게만 생각해서 되는 건 아니죠. 이게.
음,
그리고 현재 요즘 물건을 구입하시는 분들을 한번 주변에 한번 살펴보시면은 돈이 많은 부자들이 사는 게 아니죠.
네.
그분들이 이미 4, 5년, 5년 전에 다 구입을 해놨어요. 몇 년 전에. 몇 채씩 살 거 다 사놨 거. 마지막에 집 없는 사람이 불안해서 덩달아서 그 사람들이 붙어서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것이 무한정 앞으로 1년, 2년, 3년, 4년, 5년 계속 올라갈까요? 그건 불가능하겠죠.
그렇진 않겠죠? 네.
계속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분명히 어느 정점에서는 꺾일 거란 말이에요.
네.
꺾였을 때 누가 가장 손해를 볼까요? 마지막 추격 매수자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사는 사람들을 보면은 제가 질문을 해봐요. 자, 올라갈 거 혹시 불안해서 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사놔놓고 떨어져도 상관없습니까? 떨어져도 전혀 사는데 문제도 없고 전혀 상관없습니까? 그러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떨어지는 걸 머릿속에 안 담고 그냥 불안해서 올라갈까 봐 구입을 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이제 그런 시기가 저는 정점으로 보거든요, 저는.
음,
그래서 이 아파트는 작년에 구입해서 조금은 올랐다고는 하더라도 운이 좋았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지 물건을 좋은 물건을 사고 타이밍이 좋아서 올랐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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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선진국이나 지난 우리가 부동산 가격 오름 흐름을 보면은 원래 2018년 초에는 꺾였었어야 돼요. 2017년 말에서 18년 초에는 꺾였어야 돼요. 선진국은 꺾였거든요.
네.
근데 우리만 지금 밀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은 어찌 보면 다른 전체의 흐름에서 보면 조금 이해하기 힘든 그런 요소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건은 그렇게 장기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없는 물건이다.
아,
여기까지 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